안녕하세요. 응암동 주부입니다. 저는 몸 건강, 마음 건강이란 슬로건을 가지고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전에는 몸 건강을 위하여 홍삼 만드는 법과 음식 몇 가지 올렸어요. 그런데 오늘은 마음 건강을 위해서 책 한 권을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은 완벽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사랑이고요. 발행처는 도서출판 수오서재입니다. 지은이는 혜민 스님이고요. 초판 발행일은 이천십육 년 이월 삼일이네요. 제 옆에 라일락꽃이 어, 있는데요. 어, 요즘 아주 봄에 활짝 피었어요. 어, 향기가 너무 좋네요. 목차로는 일 자애, 이 관계, 삼 공감, 사 용기, 오 가족, 육 치유, 칠 본성, 팔 수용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삶에 고민과 갈등들이 있는데 혜민 스님께서 지혜로운 어, 말씀으로 우리 인생길을 안내해 주시고 계시네요. 이제 읽어볼게요. 제 목소리가 안 예쁘더라도 잘 들어주세요. 어, 첫 번째 자애편에 있는 글을 읽어볼게요. 비행기를 타면 비상시 산소호흡기를 먼저 보호자가 낀 다음에 아이에게 껴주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선 나를 돌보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내가 행복해야 내 주변 사람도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요. 내가 먼저 나를 아껴줄 때 세상도 나를 귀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세요. 사랑하면 그 사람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싶듯 오늘은 사랑하는 나하고만 한번 시간을 보내보세요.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좋은 영화도 보여주고 경치 좋은 곳으로 데려, 데려도 가보고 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공들이듯 나에게도 공들여 보세요. 에스엔에스 상에 올라온 친구의 즐거운 모습을 보고 부러웠던 적이 있지요. 그런데 너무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우리의 흔한 실수 중에 하나가 친구의 겉모습과 내 모습을 비교하는 것이에요. 사실 친구의 행복하지 않은 내면의 모습은 잘 모르잖아요. 친구도 내 겉모습만 보고 나를 많이 부러워할 수 있어요.
열등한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매력이 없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열등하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매력이 없어 보여요. 내 스스로가 당당하고 편하면 열등한 부분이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당당함이 바로 매력입니다. 아, 요 대목에서 제가 어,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저도 요, 이 혜민스님의 글을 읽고 제가 좀 당당해졌어요. 왜냐하면 저도 나이도 젊지도 않은 나이고 목소리도 별로 좋지도 않고 어, 그런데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네요. 목소리가 아나운서 같이 참 이렇게 듣기 좋은 분들을 보면은 들으면 어, 좀 부럽기도 해요. 그러나 뭐 저의 타고난 목소리가 아, 뭐 이걸 어떻게 고칠 수도 없고 어, 그래서 어, 이 제 자신과 당당함으로 이제 어, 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용기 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 글을 읽어볼게요. 살면서 가끔은 나를 위한 소박한 사치를 허락하세요. 식탁에 올려놓은 아름다운 꽃 몇 송이를 사온다던가 커피와 같이 먹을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한 조각 산다든가 신고 싶으면 기분 좋아지는 도톰한 등산용 양말을 산다든가 소박한 사치는 삶을 여유롭고 부드럽게 하는 윤활유와 같아요. 특별한 날을 위해 아껴두었던 식기 세트나 차, 와인, 옷, 펜, 이불 등을 쓸 땐 쓰세요. 특별한 시간이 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쓰는 순간 바로 지금이 특별해집니다. 두 번째, 관계편이에요. 인연이면 만나지겠지 하면서 노력은 하지 않고 톡하면 외롭다 외롭다 하시는 분들을 프랑스 영화 아멜리에처럼 내 인연의 주인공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 내 문을 똑똑똑 두드려주지 않아요. 하늘이 점지한 대통령감이라도 본인이 선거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되듯 내가 직접 뛰지 않으면 좋은 인연도 절대 생기지 않아요. 그 사람을 만나면 자주 서운하고 잘 삐치세요? 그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요? 내성적인 성격도 성격이지만 그 근본은 내가 그 사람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좋아해서가 아닌지요. 이런 경우에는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초연하게 거리를 두세요. 인연이면 다가옵니다.
마음 설레는 사랑이 왔을 때 미움과 질투, 그리움과 아쉬움, 심지어는 증오와 비참함도 한 배를 타고 오는 승객이라는 사실 기억하세요. 어, 제가 또 이 글귀에서 느낀 점은 어, 패티김 씨의 빛과 그림자라는 어, 가요가 있거든요. 그 노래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 뭐 사랑은 나의 행복, 나의 불행, 사랑은 나의 천국, 나의 지옥, 어, 사랑하는 내 마음은 빛과 그림자, 뭐 이렇게 이렇게 부르는 노래인데요. 그 가사와 이 뭐 이 혜민스님의 이 글이 일맥상통한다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어, 다음 글 읽어볼게요. 정말로 좋은 친구와 동료는 나에게 무조건 기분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명백한 실수를 하고 있을 때 실수하고 있다고 가르쳐주는 사람이야말로 좋은 친구, 훌륭한 동료입니다. 돈과 명예와 좋은 직장도 좋지만 나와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을 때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아껴주는 이들이 많다는 것을 느낄 때 우리는 더 지극한 행복을 느낍니다. 살다 보면 내 안의 열등감을 자극하는 사람들은 만날 수 때가 있지요. 예를 들어 나보다 학벌 좋은 동료, 집안이 부자인 동서, 조건 좋은 배우자를 만난 친구, 얼굴이나 몸매가 멋있는 사람 등등. 그런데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세요. 그런 조건들만 보면 내가 열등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 나보다 좋아 보이는 그 사람도 나에게는 없는 그 사람 나름의 고충이 있습니다. 부러운 점이라고 들여다보면 그 점이 또 그 사람에겐 괴로움입니다. 처음엔 말로 감동할 수 있지만 행동이 받쳐주지 않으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불행한 사람이란 자기 눈에 남의 잘못들만 보이는 사람이래네요. 어, 세 번째 공, 공감편입니다. 사랑의 표현 중에 하나는 상대를 그냥 좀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귀찮은 일은 밥 먹자마자 바로 돌아서 설거지하기. 그에 버금가게 귀찮은 일은 일어나자마자 즉시 이불 개기. 이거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시죠?
어, 친구 집에 저녁 초대받아서 갈 때는 약속 시간보다 오 분 정도 늦게 초인종을 누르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음식 준비하느라고 막바지 준비가 한창이라 살짝 늦게 도착하는 것이 큰 도움을 줄 때가 있어요. 네 번째, 용기편입니다. 하기 싫은 공부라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부터 하세요. 좀 별로인 상차림이라도 그중 맛있어 보이는 음식부터 드시고요. 책도 가장 읽고 싶은 부분부터 읽어도 됩니다. 처음이 하기 힘들어서 그렇지 일단 발동이 걸리면 어렵지 않게 계속 할 수 있어요. 생각을 많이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생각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반대로 마음을 좀 쉬어보세요. 생각이 쉴 때 문제의 해답이 떠올라요. 지혜는 고요함 속에서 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만 실수를 통해 배움이 없는 것을 두려워하세요. 어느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이런저런 실수를 통해 내공이 쌓인 사람을 칭하는 말입니다. 시험을 망신, 망친 것이지 내 인생을 망친 것이 아닙니다. 사업이 실패한 것이지 내 삶이 다 실패한 것은 또 아니에요. 부정적인 일을 겪었을 때 확대 해석하려는 생각이나 말을 경계하세요. 어린 나이에 너무 빨리 성공하는 것이 인생의 삼 대 재앙 중 하나라고 합니다. 첫 술에 배부르지 않다고 실망하지 말고 우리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요. 지금 힘드신 거 지나가는 구름입니다. 인생 전체를 두고 보았을 때 잠시 지나가는 구름입니다. 그러니 기죽지 말고 힘내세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구걸하지 말아요. 내 실력이 쌓이면 저절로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무의식 중에라도 관심을 구걸하고 있다고 느낄 때 내 실력을 더 길러야지 하고 마음 먹으세요. 절대로 존귀한 나를 거지처럼 대하지 마세요. 하늘은 나를 성장시키려고 마음먹으면 라이벌을 한 명 보내줘요. 나보다 더 능력 있어 보이고 배경도 좋고 심지어 성격까지 좋은 라이벌을 보내 내 안의 잠재력과 노력의 열정을 불태우도록 종용합니다. 경쟁할 때는 그 사람이 밉고 싫지만 세월이 가고 어, 내가 이만큼 성장한 것을 돌아보면 한편으로는 라이벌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의 전환점은 좋았을 때보다 어렵고 힘들었을 때 혹은 궁지에 몰리거나 고생이 심했을 때 옵니다. 그때 내가 더 크게 성장하고 변화의 용기를 냈던 것 같아요. 시간 지나고 보면 힘들었을 때가 나에게 약이었어요. 지금 약 드시는 분들 힘내세요. 화이팅! 다섯 번째 가족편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은 바로 내 존재 자체입니다. 좋은 말이나 물질적인 도움도 좋지만 그냥 옆에 같이 앉아서 손잡고 웃어주세요. 오랜만에 사랑하는 분의 눈도 마주 보면서요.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종일 올 것이라고 해도 자세히 보면 중간중간 비가 그칠 때가 있습니다. 병에 걸려 아프더라도 자세히 보면 그렇게 아프지 않은 순간들도 있어요. 아무리 좋은 사람과의 인연도 시간이 지나면 상황에 의해서 변하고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친한 친구가 이사갈 수도 있고 가족이 아파서 저 세상으로 갈 수도 있고 어쩌다 보니 연락이 뜸해지는 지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의 인연이 문이 닫히면 새로운 인연의 문이 놀랍게도 또 열립니다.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부모의 큰 선물은 부모 스스로가 행복한 것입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아이는 자존감이 높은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반대로 부모가 삶에 만족하지 못하면 아이는 자기가 무엇을 해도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무가치한 존재라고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육 번 치유편입니다. 지금 스트레스가 많고 힘든 이유가 혹시 내 마음 안에 너무 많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생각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보세요. 단식을 하듯 며칠간 전화와 인터넷을 끊고 내 몸과 마음에 귀 기울여 보세요. 내 마음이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돌아옵니다. 어, 이 글에서는요, 저는 공감하는 게 뭐 이렇게 티비에서 보면 월정사 템플스테이 뭐, 뭐 하루도 좋고 이틀도 좋고 삼 일도 좋고 이렇게 다녀오시는 분들 어, 있더라고요. 참 마음의 평화를 얻어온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기회가 되면 가보고 싶어요. 어, 다음 글 읽어드릴게요. 이틀 동안 눈앞에 아른거려 다시 그 카페로 가서 먹고 싶었던 케이크 한 조각을 드디어 사 먹었다. 맛있었다. 그러나 아주 아주 맛있지는 않았다. 아마 노벨상을 받거나 대통령이 되어도 이런 기분이겠지?
일곱 번째, 본성편입니다. 복잡한 머릿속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마음을 현재에 오게 해 쉬게 하는 방법들. 첫째, 아름다운 풍경을 미소와 함께 바라본다. 두 번째, 눈을 감고 숨을 크고 깊게 열 번 쉰다. 세 번째, 좋은 음악을 눈 감고 집중해서 듣는다. 네 번째, 심장이 살짝 뛰는 운동 이십 분간 한다. 다섯 번째, 지금 내 어깨나 허리가 어떤 느낌인지 몸 안의 감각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팔 번 수용편에 있는 글을 읽어드릴게요. 운전자 옆좌석에 있는, 앉아있는 사람은 정말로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운전에 훈수를 두지 말아야 합니다. 개개인마다 운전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운전은 그냥 운전자가 하게 내버려 두고 편하게 웃으며 목적지까지 가면 모두가 해피. 지금 이 일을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되는 일이 있죠. 만약에 해주지 않으면 오랫동안 마음에 힘들 것, 걸릴 것 같으면 그냥 빨리 해주고 잊어버리세요. 마음의 고통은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있을 때 옵니다. 오늘 몇 시부터 그 일을 꼭 해야겠다고 구체적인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이 됐을 때는 두말 없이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버리세요. 이상 혜민 스님의 주옥 같은 글을 통해 여러분들께서 많은 위로와 위안이 되셨길 바라봅니다. 글을 읽도록 허락해 주신 출판사 관계자 여러분과 혜민 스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